개굴개굴 안녕하세요, 요롱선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제 채널이 어떠한 채널인지 소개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제 채널 같은 경우는요, 일단은 그 편의점 식품 리뷰를 하고 있고요. 제가 항상 자막에 달다시피 지적장애를 갖고 있는 어, 유튜버이고, 어, 제가 이 유튜버를 하게 된 계기는 아, 많은 사람들이 차 현명이다 뭐 그런 어려운 말들을 쓰는데 그 장애인한테는 좀 와닿지 않는 이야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에 어, 내 몸소 유튜버라는 어, 장르를 한번 해봄으로써 장애인도 그 유튜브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좀 알리고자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. 어, 그리고 하, 한 가지 더 이, 이야기를 하자면 어, 많은 장애인 유튜버들이 그 저는 좀 아쉬웠던 게 예능이 없더라고요. 예능이 없다 보니까 어, 저는 그 많은 예능 중에서 그 리뷰를 선택한 거고요. 장애인도 예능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도 찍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더 재밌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 요롱 선생이었고요. 어, 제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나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는 요롱 선생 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개굴개굴.